오늘은 찾아가기가 조금 험난한 시장 속 깊숙한 곳에 자리 잡은 집인데요. 요즘에 고급지고 세련된 참치집들의 외관과는 많이 다르지만, 오랜 세월이 지나도 여전히 예약하지 않으면 앉기 힘든 집으로 바로 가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새끼 먹는 김사원, 김사원 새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영등포시장역 3번 출구에서 도보 6분 거리에 있는 중앙참치 전문이라는 집입니다. 여기는 서울에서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참치집인데요. 카운터석의 나무 테이블에서 학교 도서관에 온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저도 모르게 엎드릴 뻔 했고요. 세월의 흔적이 느껴지는 멋진 가게 분위기에서 제정신으로 집 가기엔 글렀다는 생각이 강하게 드실 겁니다. 메뉴판입니다. 리필은 기본적으로 다 되지만 저는 카운터석에서 먹을 수 있고 고급 부위를 어느 정도 먹을 수 있는 실장 스페셜로 가봤습니다. 그리고 가장 비싼 최고급 코스가 5만원 짜리인 참치집은 흔치 않을 겁니다. 오늘 구성이 상당히 많습니다. 놓치지 마시고요. 우선 병원에서 나올 법한 죽이랑 참치머리 조림입니다. 맛은 감자탕 같은 느낌이지만 살은 훨씬 부드러웠고요. 저는 솔직히 횟집이나 참치집에서 에피타이저 잘안 먹습니다. 계란찜이나 콘치즈는 손도 안 댔어요. 왜냐면 참치를 오지게 먹어야 하기 때문에 에피타이저로 배를 안 채웁니다. 그리고 구성이 이게 끝이 아닙니다. 이따 참치 먹다 또 나와요. 우선 찍어 먹을 소스 세 가지가 나오고요. 여기에 쌈장에다 양념을 한게 나오는데요. 참치를 쌈장에 찍어 먹으라는 곳은 처음이라 한국식 참치집이라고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보이시는 연어회까지가 1차 서비스 음식입니다. 참치 내장 젓갈에 올려 먹으라고 주셨는데 쌉싸하게 기분 좋은 짠맛이 올라와서 좋았습니다. 드디어 본격적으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눈다랑어 뱃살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참치 종류별로 또 부위별로 다양하게 나오는데요. 저도 모든 부위까진 잘 모르겠고 먹다가 혼막으로 뜨면 언급하겠습니다. 오른쪽이 참다랑어 적신이라는 부위인데요. 소고기 같이 생긴 비주얼인데 너무 뻔한 맛 표현이지만 부드럽게 입에서 살살 녹습니다. 식감을 이렇게 뻔하게 표현하는 이유가 유독 이 집의 해동 기술이 남달라서 마치 생참치를 먹는 것 마냥 해동 상태가 제대로인데요. 제가 이 집을 찾는 큰 이유이기도 합니다. 사실 회사에서 회식으로 프랜차이즈나 세련된 참치집들을 많이 접해봤는데 저는 솔직히 그런 데는 술 맛이 안 납니다. 좋은 점은 법인카드로 먹는 거 말고는 없어요. 그래서 친구들이랑 참치 먹을 땐 여기밖에 안 옵니다. 근데 여기를 만약 회식으로 왔다? 저 입맛 바꾸고 프랜차이즈로 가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부위는 가장 비싼 부위 중 하나인데요. 이거 모르고 혼자서 다 집어 드시면 그날 잔인해집니다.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여기서 소주 먹다 다음날 못 일어난 적이 있어 그날 이후로 여기서 청아만 시킵니다. 지금 보이시는 부위는 둘다 값비싼 고급 부위입니다. 이집 좋은 부위 잘 나옵니다. 근데 비싸고 좋은 부위라고 맛있는 게 아니고 내 입에 맛있는 게 좋은 부위에요. 참치는 이렇게 먹는 거라 봅니다. 그리고 이건 대구지리탕인데요 쑥갓이 들어간 개운한 국물에 속살 실하게 넣어주셨습니다 저는 빨간 국물을 더 좋아하지만 그래도 적당히 시원했고요 이건 양념된 참치머리 구이인데 꾸덕하게 짭짤한 맛이 진하게 올라왔습니다 살점이 정말 실했고요 이어서 머리 부위도 나오는데요 이 친구 쫀득한 머리 식감보니 최소 맨사 회원입니다 그리고 카운터석에 앉으시면 셰프님이 눈물주를 직접 주시는데요 이게 건강에는 좋다는데 이 친구 눈물 맛은 너무 사연 있는 맛이었습니다 아주. 씁쓸했고요. 눈밑살은 기름장에 야무지게 찍어 먹어봤는데 식감은 육사심이랑 비슷하지만 한층 더 고소했습니다. 앉아 계시면 참치가 리필이 되니 계속 나옵니다. 간신히 숨쉴 정도로 배가 불러왔는데 맛있는 김치가 들어간 알밥까지 구성 진짜 오지게 나옵니다. 물론 당연한 소리지만 혼막으로 고급 부위는 더 주시긴 하지만 리필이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도 친절하신 셰프님이 정말 푸짐하게 내어주십니다. 원래는 리필 많이 하면 집갈때 쫓겨나듯 나가는데 여기는 진짜 도망치듯이 일어나. 맞습니다. 이런 아려 하면 썰어 주시니 술을 더 시킬 수밖에 없습니다. 하도 많이 먹어서 영상 다 찍지도 못했어요. 이제 총평을 하자면 참치계의 단군 신화를 체험할 수 있는 멋진 분위기에서 술맛 제대로 느낄 수 있는 집이고요. 고급스러운 외관은 아니지만 극상의 해동 기술에서 맛은 정말 고급스러운 집이었습니다. 그리고 친절하신 사장님의 가족분들 덕분에 정말 호사를 누리고 온 집입니다. 저 김사원의 맛깔나는 서울여행은 계속 이어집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이만 퇴근해 보겠습니다.